반갑습니다. 삼월 삼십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 음, 오늘은 이제 주도주에서 이제 클라스타하고 이제, 음, 비르타, 비르트라 이렇게 이제 두 종목이 이, 뜨고 있는데요. 어, 저는 이제 네이버 카페에 이제, 어, 어, 주요 시간 나오기 전에, 어, 비르타하고 이제 퍼포먼터 이 두 개 중에 슈팅이 나올 거라고 이제 올려놨었는데, 어, 비르타가 나왔죠. 근데, 어, 좀 쉽게 안 줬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좀 약간 이 일곱 시 때 슈팅 나올 줄 알았는데, 이제 한번 들어갔다가 밀리길래 이제 좀 지켜보면서 한번 더 들어가고 이제 이, 이 구간을 먹었는데, 어, 좀 페이크가 있었죠. 그래서 그 뭐 밑으로 내려갈 때 뭐 손절 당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항상 이 급등주 돌림은 어, 상승형으로 먹을지 하락형으로 먹을지를 자기가 선택을 해야 되고, 만약에 자기가 이제 위에서부터 들어가서 뭐 밀린다, 어, 그러면 이제 뭐 제가 좀 쓰는 내용들이 있는데 또 다르게 먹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락형 먹는 방법, 상, 상승형 먹는 방법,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자기가 선택을 해서 먹어야 되고, 어, 사실은 음, 쫄지 않는 게 좋거든요. 뭔가 급등주 돌림을 자기가 먹기로 했으면, 어, 해당 타점까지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는, 그렇게 해야 이 보통은 이게 최소 미니멈 이십 퍼센트, 평균 사십 퍼센트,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 이렇게 주는데, 어, 항상 이제 매일 나오죠. 매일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먹, 먹는 사람이 있고 못 먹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 자꾸 한번 try 해보십시오. 그래서 이제, 어, 기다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도 기다릴 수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을 자기가, 어, 좀 습관화 시켜서 해야 되고요. 이제 퍼포먼트 이 종목은 이제 일곱 시에 바로 슈팅이 났는데, 저는 저거 이거 비르트라 한다고 이제 이거는 안 받고요. 또 뭐 전형적으로 이제, 어, 슈팅이 줬는데 크게 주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제 클러스타라는 게 이제 같이 나왔었는데요. 얘는 이제 급등주 돌림보다는, 어, 돌파로 해가지고 이제 전형적으로 올라갔고, 이런 것들은 이제 처음 눌림 줄 때 이렇게 이제 묶고 나오고, 어, 그런 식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눌림, 그 다음에 떨어질 때 이런 거, 어, 돌아 나가는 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뒤에 봤기 때문에 돌아 나갈 때 여기서 이제 일정, 어, 어, 이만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첫 눌림 줄 때 이제 일정 부분 먹고 나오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어, 너무 많은 종목을 하시기보다는 정확한 어떤, 어, 종목에 자기 어떤 타이밍이 오는 것들을 기다려서, 어, 어떤 눌림이면 눌림, 돌림이면 돌림, 그런 어떤, 어, 라인의 타점을 기다려서 먹는 게 중요합니다. 어중간하게 들어가서는 물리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뭐 어쨌든 아홉 시 반, 미국 시간 아홉 시 반에 이제 비르트라, 어, 하고, 비르트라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 더 치고 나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시고, 아홉 시 반 역시, 어, 내리면서 몰 건지 올리면서 몰 건지 그런 걸 좀 선택을 해서, 어, 자기가, 어, 비중 조절을 해가면서, 어, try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녹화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